안녕하세요. 나닥 AI 상담실 인천나누리병원 이준호 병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위험해지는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관리 방법에 대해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해 볼까요?
척추압박골절은 어떤 질환인가요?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은 뼈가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나 나이가 들면서 뼈의 밀도가 감소하면 그것 때문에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데요. 특별한 외상이 없이도 가벼운 충격에도 생기면서 순간적인 압력에 의해 골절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골다공증성 압박골절 환자분들은 실제로 본인이 생각할 만큼의 그런 충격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본인들은 기억을 못하는 거죠. 일상에서 그만큼이나 경미한 충격으로도 뼈의 골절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왜 노년층에서 많이 발생하나요?
여자분들은 기본적으로 호르몬 변화가 가장 심해지는 시기가 있죠. 폐경기 이후가 되면 몸에 있는 영양소, 칼슘 같은 게 많이 빠져나가고 또 운동 부족이나 영양 섭취 부족으로 뼈가 더 약해져서 노년층에서 골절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척추압박골절의 주요 증상은 무엇인가요?
물론 사람들마다 증상을 표현하는 건 다르기 때문에 급성 중에서도 조금 더 지난 시기에 오시거나 하면은 증상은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긴 합니다. 아랫배나 엉덩이 쪽에 지속적인 통증이나 근육통이 발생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기침이나 재채기 같은 걸 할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척추압박골절은 자연 치유가 되나요?
누워서 자연치유가 되기까지는 3개월 이상이 누워 있어야 되는데 절대 와상 상태를 유지를 해야 되는 거죠. 거기에 뼈가 힘이 가는 상황을 없게 해줘야 잘 붙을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오랫동안 누워 있으면 욕창이라든지 다른 질환들, 혈전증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고요. 또 게다가 당뇨 같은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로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치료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척추압박골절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나요?
가장 최근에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이 골시멘트 시술을 하거나 골형성 촉진제를 맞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존적인 치료를 먼저 시행한 다음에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지만 법적으로 80세 이상의 환자인 경우에는 보존적인 치료 없이 바로 저희가 시멘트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척추압박골절을 예방할 수도 있나요?
이 압박골절을 예방한다는 방법보다는 사전에 골다공증을 막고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압박골절이나 그로 인한 합병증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골다공증 여부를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객관적인 지표를 확인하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통해서 뼈 상태를 확인하는 방법이고요. 병원에서는 골밀도 검사를 통해 나온 수치가 마이너스 2.5 이하면 골다공증을 진단을 합니다. 그래서 골밀도 수치를 보고서 주사제를 처방하거나 먹는 약을 처방을 하게 되는데 약 처방의 경우에는 골 형성을 촉진하는 약, 그리고 골 흡수를 억제하는 약, 여러 가지 약들로 골다공증을 관리해야 될 겁니다. 자, 골다공증 치료 시에 주의해야 될 상황은 임플란트를 할 예정이신 분들은 골다공증 약을 처방을 할 때 조금 조심을 하게 되거든요. 임플란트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골다공증 약을 장기간 복용을 하게 되거나 투약을 하게 된다는 경우에는 치과에서는 새로 나오는 얘기 중에 턱관절 괴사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대퇴골이 병적 골절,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깨질 만한 게 아닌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유리가 깨지는 것처럼 그렇게 뼈가 깨지는 경우도 있어서 임플란트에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치과에서 그 소견서를 받아오라고 하실 수도 있고요.
진료 기록이 병원끼리 공유되지 않나요?
모든 병원에 있는 내 정보가 각 의료기관마다 공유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아직은 향정이나 그런 중요한 처방의 관리가 필요한 약들을 제외하고는 환자의 정보가 각 의료기관마다 모두가 공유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이 언제 골다공증 치료를 했는지 우리 병원에 치료를 한 게 아니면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여러 군데에서 치료를 하고 골다공증 치료를 하고 계시면 약 자체가 중복 처방이 되는 경우도 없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임플란트를 하셔야 될 때 완급 조절이라든지 약을 좀 휴지기를 가진다든지 하는 것도 충분히 챙겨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한 기관에서 꾸준하게 진료를 보실 것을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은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모든 게 그렇지만 읽기 전에 챙기는 게 중요한데 나이가 들수록 뼈 건강에 더욱 신경을 써야 되니까 꾸준한 관리와 예방을 통해 건강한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